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석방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한 달 일주일 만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백만 명을 모으자는 것이었는데 여러분 어제 백 명 달성됐습니다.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국민들의 열망이 역사상 처음과 같은 기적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저들은 우리 대통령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백만 장의 탄원서를, 청원서를 이제 대통령을 심판하고 있는 헌법재판소에 갖다 줄 겁니다. 국민의 분노를 들으라고 전해줄 것입니다. 백만 장을 박스에다 보니까 거의 백 박스가, 백 박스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과 함께 들고 가서 줄 겁니다. 이게 민심입니다. 국민의 민심을 이길 헌재는 없지요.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뜻을 반드시 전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연휴 중에 연휴 중 연휴 중에 가지 못해요. 그래서 어, 앞으로 또 삼월 오일날 갖다 주려고 그러는데 그때까지도 계속 힘을 합해 주셔서 반드시 대통령의 뜻, 뜻을, 대통령을 열망하는 우리 국민의 뜻을 전하도록 하는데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 주십시오.
그러겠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일팔일일 영일구일 다 기억하셨죠?
네.
대부분 하셨죠?
네.
아직 안 한 분이 있으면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모든 힘을 다 모아서 대통령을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켜내자!
대통령을 구속하던 날 우리 젊은이들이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구속에 저항해서 싸웠습니다. 싸웠는데 많은 사람들이 체포가 됐습니다. 주로 젊은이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십 대도 있고 젊은이들이 체포됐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쓴 사람들을 우리가 모른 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청년들을 위한 무료 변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 뭐 가치가 어떻게 막혔는지 도와주는 것도 한 사람이 다섯 사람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들을 모았습니다. 열다섯 명이 모였습니다. 이분들이 육백, 아, 육십삼 명의 구속된 사람들을 지금 돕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돕는 게 아니라 무료 변호이지만 정말 자기 일처럼 최선을 다해서 돕고 있습니다. 구속되면 제일 어려운 것이 구치소 안에서 생활품이 필요해, 일상품이 필요한데 그것을 도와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치금을 다 집어넣었습니다. 이들에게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지금 애쓴 만큼, 여러분들의 이런 열기만큼 반드시 조만간 이들이 석방되는 자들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다 석방될 때까지 끝까지 우리는 이 사람들을 지켜내고 반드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대통령 경호단에 들어갔습니다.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 우리 대통령은 담담하시고 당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를 할 것입니다. 지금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반드시 우리는 승리를 하리라고.
대한민국 만세! 만세! 고맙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죄송한 그런 순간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 구호 한번 하고 갈까요? 대통령을 석방하라. 그리고 청년들을 석방하라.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대통령을, 청년들을, 대통령을, 청년들을. 예, 계속해서 우리 개국 연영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청년들을, 대통령을, 청년들을. 예, 계속해서 우리 개국 연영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팔칠 체제라고 외치면 극복하자, 극복하자, 극복하자라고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칠 체제! 팔칠 체제! 팔칠 체제! 감사합니다. 예, 이제 기자분들은 하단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